어린 자녀를 둔 가정이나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, 혼자 외출을 해야 하는 경우에 걱정이 많이 되시죠? 밖에서도 집안 상황을 확인할 수 있다면 안심이 될 텐데요. 한화테크윈에서는 움직이는 사람이나 물체를 자동으로 추적해 촬영할 수 있는 가정용 CCTV 와이즈넷 홈카메라를 선보였습니다. 지금부터 어떤 기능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이번에 출시된 한화테크윈의 와이즈넷 홈카메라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을 자랑하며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. 먼저 렌즈의 좌우∙상하 회전 기능을 통해 움직이는 사람이나 물체를 자동으로 추적하며 확인할 수 있는 오토 트래킹 기능을 국내 최초로 탑재했습니다. 주로 고가의 상업용 제품에 주로 쓰였던 기능인데요. 보안이나 안전 지킴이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죠. 또한 Full HD 해상도를 지원해 기존 에이치디급보다 두 배 이상 개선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. 이 밖에도 사용자가 주의 깊게 관찰할 영역을 설정한 후에 해당 영역에 동작이 감지되면 바로 사용자에게 알림을 전송하는 모션존 기능과 적외선 다이오드를 통해 빛이 없는 어두운 환경 속에서도 영상 모니터링을 지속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. 이렇게 유용한 기능을 갖춘 한화테크윈의 와이즈넷 홈 카메라, 그룹 임직원들을 위한 특별 판매도 실시한다고 하는데요. 한화그룹 복지포털과 갤러리아 임직원몰을 통해 실제 판매가보다 할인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니 임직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